극좌표 곡선 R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를 XY 평면에서 그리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세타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달릴 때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세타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릴 때거든요. 더 작은 구간이죠. 먼저 이렇게 길이가 2파이인 이 구간에서 곡선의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부터 대충 살펴보려고 해요. 일단 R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에다가 사인 세타를 더한 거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다음과 같이 바꿔 쓸 수 있어요. 루트 2로 묶어내주고 루트 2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1 플러스 루트 2에 자, 루트 2분의 1은 사인 4분의 파이가 되기도 하고요. 코사인 4분의 파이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1 플러스 루트 2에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이에요. 그럼 얘는 뭐예요? 사인 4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또는 세타 플러스 4분의 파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극좌표 곡선 R은 1 플러스 루트 2 사인 세타 플러스 4분의 파이라는 거는 x, y 좌표를 어떻게 잡는 거예요? R, R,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두겠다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세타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달릴 때를 보고 R이라는 게 뭐예요? 이걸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뭐가 궁금할 거예요? 극좌표 곡선 R은 1 플러스 루트 2의 사인 그냥 세타가 뭔지 궁금하죠? 얘를 세타가 구간의 길이가 2파이가 되도록 달려주면은 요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세타가 아니라 세타 플러스 4분의 파이일 때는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 세타의 구간별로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세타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달릴 때 극좌표 곡선 이 녀석은 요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세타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요거의 부분집합이죠. 여기서만 달릴 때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로 잘라요. 요 반직선으로. 그리고 여기 만나는 점이 있겠죠. 그리고 세타는 3분의 파이라는 반직선으로 잘라요. 그러면 여기서 만나겠죠? 그래서 요 극좌표 곡선은 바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요 곡선을 얘기하는 겁니다. 벡터장 fxy는 원점에서 정의가 되어 있지 않아요. 벡터장 f의 정의역은 R2에서 원점을 쏙 빼줘요. 이런 걸 punctured plane이라고 하죠. 원점이 아닌 데서 정의된 벡터장 fxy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극좌표 곡선 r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x는 y는 각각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를 찍어주는데 r이 세타에 대한 함수예요. 그러니까 이거 전체는 세타에 대한 식을 바꿔 쓸 수 있겠죠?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리는 거고요. 이 극좌표 곡선을 찍은 게 바로 요 녀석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대충 생겼습니다. 원호는 아니에요. 서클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요 각도는 각각 이 반직선을 나타내는 극좌표 곡선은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고 요거는 세타는 3분의 파이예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3분의 파이고 이만큼이 6분의 파이인데 이거는 지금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되는 것이고 이거는 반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요 극좌표 곡선 위에서 요 점에서 출발해서 요 점까지 도착하는 거에다가 단위 법벡터장을 n을 어떻게 심어주냐면 원점으로부터 벗어나는 방향, 그러니까 요 방향, 요 바깥쪽을 향하도록 이거를 내부라고 이런 걸 억지로 잡았을 때 원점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지금 단위 법벡터장이 주어진 거예요. 요게 다 길이가 1이고 수직인 거예요. 수직이라는 건 뭐예요? 곡선의 수직이라는 거는 접선의 수직이라는 거예요. 요것들이 지금 x, y에서 단위 법벡터를 그려준 거예요. 이렇게 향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lux integral은 뭐냐면 요 곡선, 극좌표 곡선 우리가 이름을 불러줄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요 곡선의 이름을 뭐라고 불러줄까요? C라고 할까요? C 위에서 F n 요 방향, 요렇게 향이 심어져 있는 n과 dot product를 해서 선적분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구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먼저 생각해 보세요. flux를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 아이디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림 설명을 해보면 요 반직선은 극좌표로 썼을 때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고요. 요 반직선은 극좌표로 썼을 때 세타는 3분의 파이고요. 요 극좌표 곡선은 여기 있어요. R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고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 안쪽에 있는 거는 단위원 R은 1의 1부예요. 물론 세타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달려요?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리는 거죠. 자, 우리가 할 일은 여기 이 곡선, 극좌표 곡선 C 위에서 단위 법벡터장이 이런 식으로 바깥쪽을 향하도록 원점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주어져 있을 때 길이가 1인 벡터장, 단위 벡터, 법벡터장이 이렇게 심어져 있을 때 이 flux를 계산하는 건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거는 뭐랑 같냐면 이거는 복잡한 곡선이잖아요. 아주 간단한 곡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로 바꿔치기를 할 수 있어요. 물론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에서의 n은 요 곡선 위에서의 단위 법벡터장이고 여기에서의 n은 뭐예요? 이 단위원상에서의 단위 법벡터장이에요. 길이가 1이고 이 원이랑 수직이 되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n은 빠져나가는 게 outward인데 어디를 빠져나가는 거냐면 이 영역을 내가 D라고 했을 때 D를 빠져나가는 거고요. 여기는 outward가 어디냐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 이하인 이 원판을 벗어나는 방향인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가 엄밀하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라고 하면 안 되고 뭐라고 해야 돼요? 세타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리는 거죠. 요거를 요렇게 간단한 요 원호로 바꿔치기 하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이게 왜 같은지 설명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보이고 나면은 이 값이 얼마냐면은 이 값을 계산하는 건 쉬워요. 왜냐하면은 요 원호에서 F dot n을 계산하는 거는 F가 뭐냐면 지금 입체각 벡터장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1에 xy고 단위 원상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건 그냥 위치 벡터장이 곧 단위 법벡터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을 계산해 보면 이만큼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인데 그걸 또 이걸로 나누니까 얼마예요? 그냥 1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 호 요 호 위에서 1을 선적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각도가 얼마냐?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여기가 6분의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각을 더하면 얼마예요? 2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거는 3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2분의 파이만큼 돌아간 거예요. 그 각을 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이고 나면 답이 2분의 파이라는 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곡선을 바꿔치기 할 수 있느냐? 곡선을 바꿔치기 할 수 있느냐? 그 이유는 발산 정리에서 나오고요. 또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걸 보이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하냐면 이 선분상에서 이 방향으로 오리엔테이션이 주어져 있을 때 벡터장 F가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flux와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flux가 각각 둘 다 0이 됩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Flux를 계산해 봅시다. 우리 아이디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각 점마다 단위 벡터장 nxy가 주어져 있어요. 이 녀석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자, 우리 뭘 생각하냐면 얘는 지금 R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거든요. 그러면 R이 1일 때 이거를 그려주면은 이렇게 원이 돼요. 얘는 물론 이거랑 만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원래는 여기에서 flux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원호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얘는 뭐였냐면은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는 반직선이었고요. 이만큼은. 그리고 얘는 뭐였냐면은 세타는 3분의 파이라는 반직선이에요. 그러면 4개의 곡선이 있어요. 이게 지금 C였으면 여기는 C, 이거를 C1이라고 하고 이걸 C2, C3, C4라고 합시다. 그러면 4개의 곡선으로 이루어진 이걸로 둘러싸인 영역 D가 있을 거예요. 이 영역을 D라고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사이 영역을 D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D의 경계 곡선은 4개의 곡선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C1이 결국 C죠, 지금. C2, C3, C4 이렇게 분해가 되어 있어요, 지금.
그리고 특별히 지금 얘네들은 C2랑 C4는 각각 선분들이고요. C1은 원래 주어진 극좌표 곡선이고 C3는 뭐예요? 요거는 단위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인 단위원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원호가 되겠죠. 얘는 선분이 되고 얘는 선분이 돼요. 자, 그럼 우리 뭘 할 거냐 하면은 영역 D에서 뭐를 쓸 수 있냐면 발산 정리를 쓸 수 있습니다. 영역 D에서 발산 정리를 한번 써봅시다. 자, 영역 D에서 발산 정리를 쓴다는 건 뭐냐면 영역 D에서 F의 divergence를 이중적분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랑 같냐면 round D를 벗어나는 벡터장 F의 flux F dot product인데 여기 N은 뭐랑 dot product 하는 거냐면 여기에서 주어진 N은 영역 D를 벗어나는 방향의 단위 벡터들이에요. 그러니까 C1에서는 이런 방향으로 주어져 있을 거고 길이가 1인 단위 벡터장이 C2에서는 요 방향, 이렇게 수직인 방향에서 길이가 1인 거죠. 다 지금. 그리고 C3에서는 요 방향이 될 거예요. 그리고 C4에서는 요 방향으로 되겠죠. 다 길이가 1입니다. 그림은 엉망진창이지만 여기에서 n은 outward예요. 어디를 벗어나는 거냐면 영역 D를 벗어나는 방향으로의 outward라는 거예요. D의 입장에서 봤을 때 D를 빠져나가는 방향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선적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 스칼라 함수, 요 dot product를 선적분해야 돼요. 근데 F의 발산은 구해볼까요? Divergence of F는 자, 이거를 계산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가 나오나요? 이 녀석을 한 땀 한 땀 계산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분의 something이고요. 이 녀석도 한 땀 한 땀 계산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분의 something인데 각각 something이 뭐냐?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이 둘을 더하면 0이 됩니다. 첫 번째 성분 함수를 x로 편미분하고 두 번째 성분 함수를 y로 편미분해서 걔네들을 하필이면 더해줘요. 그게 바로 벡터장 F의 발산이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만큼은 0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중적분 값은 얼마예요? 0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벡터장 F가 요쪽 곡선을 따라서 빠져나가는 flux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flux에다가 이쪽으로 나가는 flux랑 이쪽으로 나가는 flux랑 이쪽으로 나가는 flux가 어떻다는 거예요? 네 개를 다 더하면 그게 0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flux를 네 개의 적분으로 바꿀 수 있어요. C1 f.n ds 플러스 C2 f.n ds 플러스 C3 f.n ds. Flux를 4개로 쪼개는 거예요. 지금 선적분을 4개로 쪼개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략은 뭐냐면 이거를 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 더하면 0이란 말이에요. Flux를 다 더하면은. 그러니까 우리 전략은 뭐냐면 나머지 flux들을 다 더해 준 게 얼마냐, 이것만 알면 얘가 얼마인지 알겠죠. 그쵸? Flux의 합은 0이에요. 자, 그런데 일단 간단히 계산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C2하고 C4가 됩니다. 이건 선분들이거든요. 선분 지금 보면 예를 들어서 지금 C2를 보면 C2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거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C2거든요. 그런데 요 각이 지금 얼마냐면은 세타가 3분의 파이고 C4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C4는 지금 요 반직선상에서 요만큼이 지금 어떻게 내려온 거냐면 이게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된 것이고, 그리고 C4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C2 상에서 요 dot product를 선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왜냐하면은 벡터장 F는요, 벡터장 fxy는 지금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위치 벡터장이랑 나란한 거죠. 원점이 아닐 때. 그러니까 이 점에서 여기 선분 C2 상에 있는 점에서 벡터장 F는 이런 방향이 될 거예요.
그런데 얘는 지금 수직인 방향이 정확히 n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dot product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그냥 term by term으로 0이에요. 얘네들은 선분상에서는 이게 그냥 dot product랑 위치 벡터장이랑, 그러니까 벡터장 F하고 n이랑 dot product를 하면 수직이 되기 때문에 그냥 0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f.n이 0이 되는 거예요. on C2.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dot product를 해주면 C4 상에서도 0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flux가 얼마가 될까요? Flux가 여기에서는 0을 선적분하는 것 때문에 0이고 여기서도 선적분하면 0이에요. 아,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선분에서의 flux는 없어요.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양은, 선분으로 빠져나가는 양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flux에다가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flux를 더하면은 0이라는 거죠. 여긴 어차피 contribution이 0이고 여기도 contribution이 0이야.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flux하고 이쪽으로 나가는 flux를 더한 게 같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그 얘기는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lux를 I1이라고 하면 I, 그냥 I1이 아니라 I라고 합시다. I는 뭐냐면 결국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C4 F.NDS인데 여기에서의 N은 보면요. 여기 안쪽을 향하는 거예요. 내부를 향하게끔 단위 벡터가 주어져 있는 거죠. 근데 이 앞에 마이너스가 떡하니 있어요. 아까 이거랑 이거 더해서 0이었으니까 넘기면 이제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싶으면 F N outward를 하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 1 이하인 이 단위 원판을 빠져나가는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선적분하는 거랑 바뀌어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결론이 이거예요. C4는 뭐였냐면은 결국, 아, C4가 아니죠. C3죠. 요 C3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0인 거니까. 자, 그래서 지금 결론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났어요. 결론이. 원래 I라는 거는 이 복잡한 극좌표 곡선을 빠져나가는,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flux였는데 C3는 그냥 단순하게 뭐예요? 단위 원을 뭘로 자르냐면은 반직선 세타는 마이너스 6분의 파이로 자르고 세타는 3분의 파이로 잘랐을 때 생기는 요 원호 있죠. 요 원호를 빠져나가는 flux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어요. 복잡한 곡선을 이렇게 간단한 곡선으로 바꿔치기를 한 겁니다. 이게 바로 곡선 바꿔치기를 하는 거예요. Flux를 구할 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구해봅시다. 이걸 계산하는 건 엄청 쉬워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는 단위원에서 f는 뭐냐면은 f라는 우리가 적분해야 될 벡터장은 이렇게 생긴 입체각 벡터장입니다. 이 녀석하고 dot product를 이제 요 n이랑 dot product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되게 쉬워요. 단위원상에서는 외향 단위 법벡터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그냥 xy 자신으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단위원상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1에다가 이 두 개를 dot product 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곱해봤자 얼마예요? 1이에요. 그러니까 단위원상에서 1이라는 스칼라 함수를 선적분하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단위원의 길이를 재는 거죠. 어떤 곡선에서 1을 선적분하는 건 그 곡선의 길이를 재는 거니까 이거는 2파이가 되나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 C3는 단위원 전체가 아니라 세타가 지금 주어져 있어요. 세타가 주어져 있는데 세타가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파이까지죠. 그래서 이걸 조금 자세히 써야 되죠. 여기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제 세타가 극좌표를 썼을 때 세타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릴 때가 바로 극좌표 곡선이 요게 되는 거예요. 여기도 요 조건을 세타에 대한 범위를 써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냐 하면은 단위원 전체의 길이가 아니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면서 세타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달리는 거예요. 요 원호의 길이가 되겠죠. 즉 각의 차이를 읽어주면 돼요. 3분의 파이에다가 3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6분의 파이를 빼주면 얼마가 되나요? 3분의 파이도 6분의 파이를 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땀 한 땀 써주면 3분의 파이에다가 6분의 파이를 더해라. 그러면 6분의 2파이에다가 6분의 파이를 더해주면은 얼마인가요? 6분의 3파이니까 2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lux는 2분의 파이가 됩니다. 원점이 빠진 평면에서 정의된 입체각 벡터장 fxy를 생각하고요. 극좌표 곡선은 세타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변할 때 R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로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세타가 여기서부터까지 증가를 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요걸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진 곡선은 C고요. 그리고 단위 법벡터장은 원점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주어져 있어요. X, y에서 이 곡선의 단위 법벡터장은 이런 식으로 지금 오리엔테이션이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구하고자 하는 flux는 뭐냐면 C에서 F하고 N이랑 dot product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스칼라 함수죠? 여기에서 선적분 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구하자는 flux예요. Dot부터 얘기하면은 뭐냐면은 요 각의 차이 있죠. 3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6분의 파이를 뺍니다. 그러면 2분의 파이가 되는데 답이 이렇게 2분의 파이라는 거예요. 왜 각도의 차이, 각의 차이를 이렇게 counterclockwise로 잰 거가 되는 걸까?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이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n을 90도만큼 돌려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단위 법벡터장을 돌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bold t x, y라고 합시다. 이거를 bold t x, y라고 합시다. 즉, 얘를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시키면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곡선의 향을 주는 단위 접벡터장이 나와요. 얘는 단위 접벡터장이 나오고요. 얘는 뭐였냐면 단위 법벡터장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F라는 벡터장을 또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시켜요. 그러니까 T라는 벡터장은 NXY라는 벡터장을 자, 90도 회전시키는 걸 우리 뭐라고 쓸까요? 로테이션 2분의 파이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회전시켜서 얻은 벡터장이거든요. 얘를 90도 회전시켜서 반시계 방향 회전시켜서 얻은 벡터장이에요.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은 똑같이 90도 돌려. 뭐를 90도 돌리냐면은 벡터장 fxy를 90도 돌려봅시다. 그러면 얘를 90도 돌리면 뭐가 나오나요? 한 땀 한 땀 구해보면은 다음과 같은 벡터장이 나옵니다. 여기 fxy는 여기에다가 이거잖아요. xy. 이거를 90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마이너스 y, x가 나옵니다. 이게 정확히 뭐예요?
이 녀석이 각원소 벡터장이죠. 따라서 이거는 A.t를 계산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두 개의 벡터장이 있는데 각각을 똑같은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시키면 dot product가 변해요, 안 변해요? 둘 다 길이도 안 변하고 둘 사이가 이루는 각의 크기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A.t와 F.n은 같겠죠. 90도 둘 다 회전시키면은, 반시계 방향 회전시키면은 내적은, dot product는 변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 스칼라 함수를 곡선식에서 선적분하라는 건 뭐예요? 이 곡선의 향이 이렇게 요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counterclockwise로 향이 주어져 있을 때, counterclockwise로 향이 주어져 있을 때, counterclockwise로 주어져 있을 때 벡터장 A를 선적분하는 건데 이 벡터장 A가 뭐예요? 각원소 벡터장이에요. 각원소 벡터장은 곡선을 따라서 움직이면 뭘 재나요? 각의 변화를 어느 방향으로 읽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읽죠. 그래서 각의 차이인 2분의 파이를 토해내는 겁니다. 즉, 2차원 입체각 벡터장을 90도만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면은 각원소 벡터장이 된다는 성질 때문에 이 flux는 정확히 각의 변화를 읽어내는 겁니다.